자, 두 함수 fx랑 gx에 대해서 fx는 gx가 서로 다른 두 개의 양의 실근과 한 개의 음의 실근을 갖도록 해달라라고 나와 있어. 자, 3x의 세제곱 플러스 x제곱 마이너스 8x랑 x세제곱 마이너스 2x의 제곱 플러스 4x 플러스 a를 같다라고 두면 얘는 2x의 제곱 플러스 3x의 제곱 마이너스 12x 마이너스 a는 0이라고 하는 3차 방정식으로 바꿔서 표현해 줄 수 있고, 그제? 얘가 두 개의 양의 실근과 한 개의 음의 실근을 갖는 조건을 파악하기 위해서는 여기는 요 식 있죠? 이 식을 다른 식으로 좀 표현해 줘야 되겠네. large fx라고 선생님이 이렇게 둘게. large fx라고 하는 애를 선생님이 2x의 세제곱 플러스 3x의 제곱 마이너스 12x, 아, 잘못 뒀다. 다시 요걸 이제 구하려면, 요 조건을 만족시키는 걸 구하려면 2x의 세제곱 플러스 3x의 제곱 마이너스 12x는 얘를 뭐라고 둔다? a라고 이렇게 둬야지 문제 풀기가 쉬워지죠. 됐지? 그리고 여기 있는 이쪽의 식을 large fx로 두는 거야. 그러면 2x의 세제곱 플러스 3x의 제곱 마이너스 12x가 될 거고, 그죠? 자, 여기 있는 요 식은 여기는 large fx랑 여기 있는 y는 a라고 하는 애의 교점을 구하는 거다라고 생각해 주면 되겠어요. 자, 이제 fx의 그래프를 그려볼 건데, 자, f'x를 잡아보면 6x의 제곱 플러스 6x 마이너스 12, 6으로 묶어주게 되면 x제곱 플러스 x 마이너스 2, 그러니까 6에 x 플러스 2에 x 마이너스 1로 얘가 이렇게 인수분해 된다는 거 알 수 있고, f'x가 0이 되는 값이 x가 마이너스 2와 x가 1 이렇게 있게 되니까 얘 그래프를 그려보게 되면 대략적으로 이런 형태의 그래프가 된다라고 잡아줄 수 있겠어. 여기가 마이너스 2에 여기 얼마가 됩니까? 1이 되는 거죠. 일단 여기에 f1 값을 먼저 대충 구해볼게요. 자, 1값 구해보면 여기다 넣어야 되겠지. 그지? f1이라고 하는 값이 2 플러스 3 마이너스 12 마이너스 7이 된다는 거 구할 수 있고, 그 다음에 이번에는 f 마이너스 2 값을 구해볼 건데 f 마이너스 2라고 하는 애가 마이너스 16에다가 플러스 12 플러스 24 나오게 돼서 요거 계산해 주게 되면 20 나온다라고 구할 수 있어. 여기 얼마가 될 거다? 20이 될 거다. 이 문제를 풀기 위해선 그래프를 좀 더 구체적이고 정확하게 그려봐야 돼요. 자, 이제 y라고 잡아주고 x라고 잡은 상태에서 마이너스 2인 부분에서 이 값이 20이 되니까 여기 이런 식으로 여기 지나갈 거다라고 할 수 있고, 그 다음 얘는 원점 지나가죠? 원점 지나가게 될 것이고, 그 다음 뭐다? 여기에 1일 때는 마이너스 7이라고 하는 지점을 지나가게 될 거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그래프를 그려보면 대략적으로 이렇게 그 다음 원점 이렇게 지나고요. 그래서 여기서 이렇게 왔다가 올라가는 형태의 그래프가 그려지게 되겠습니다. 자, 선생님이 어떻게 하라고 했냐면 이제 이 문제 풀 때는 반드시 선생님 말대로 해야 돼. 여기 극대값 지나가는 지점에서 선 하나 잡아주고 그 다음에 그때 이 선의 이름은 y는 20. 그 다음에 절편인 부분에서 선 하나 그어주고 됐죠? 그때는 얘가 뭐가 돼요? y는 0이 된다라고 하는 거고, 극소인 지점에서 선 하나 잡아줄 건데, 자, 이렇게 이 지점 뭐가 된다? Y는 마이너스 7이 된다라고 했어. 자, 요 세 개의 영역을 기준으로 이제 생각하는 거야. 자, 이제 우리가 그리는 그래프는 보세요. 첫 번째, 선생님 여기다 그래프 하나 그려볼 수 있고 여기다 한번 그래프 그려볼 수 있는데, 그제? 자, 교점이 양수 쪽에 두 개 나오고 음수 쪽에 하나 나오는 게 우리가 찾고자 하는 애야. 지금 근데 보니까 얘의 교점을 보면, 얘의 교점의 x좌표를 보면 얘가 음수 쪽에 있죠. 이쪽도 뭐 어디에 있어? 음수 쪽에 있고 얘의 교점은 양수 쪽에 있단 말이야. 그러면 요 빨간색과 요 빨간색 극대값과 이 y절편 사이에 있는 요 사이에서는 두 개의 음의 실근과 방정식이 두 개의 음의 실근과 한 개의 양근을 갖게 되는 거예요. 그러면 이 아랫부분을 이번에 볼 건데 이 아랫부분은 반대겠지. 여기가 뭐가 돼요? 플러스. 여기 뭐가 돼? 플러스. 여기가 뭐가 되는 거야? 마이너스. 그래서 이 부분이 한 개의 음의 실근과 두 개의 양의 실근을 갖는 부분이 된다라고 할 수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구하는 부분, 여기에 이제 y는 a라고 하는 애가 여기 이쯤 들어와 있어주면 되는 거고, 그래서 a는 0보다는 작고 마이너스 7보다는 크다가 되겠다라고 하는 거지. 이 사이에 들어가는 정수의 개수는 6개가 되겠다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